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쁜 하루 일정 중 잠깐 짬을 내서 하는 시바난다요가 시간입니다. 매트 위에 서서 만나도록 할게요. 매트 앞쪽에 차렷 자세, 타다아산으로 이동해 봅니다. 마시며 양손끝 천장향에 들어 올리고 시선 손끝. 내쉬며 상체 아래로 숙여봅니다. 마시며 오른발 뒤로 무릎을 바닥으로 발등 바닥으로 골반 낮추면서 코끝 천장. 내쉬며 왼발 뒤로 보내서 플랭크. 무릎을 바닥으로 가슴과 턱을 바닥으로. 마시며 상체 끌어올려 봅니다. 내쉬며 발가락 걸고 발의 위치 변동 없이 발 뒤꿈치 꼭 누르며 엉덩이 위로 올려볼게요. 마시며 오른발 앞으로 무릎과 발등 골반 낮추며 시선 천장. 내쉬며 뒤에 있는 다리 앞으로 상체 아래로 숙여보고 마시며 손끝 천장향에 들어 올리고 골반을 앞으로 시선 손끝. 내쉬며 합장손으로 돌아옵니다. 마시며 양팔 들어 올려서 골반을 앞으로 시선 손끝. 내쉬며 상체 아래로 내려볼게요. 마시며 왼발 뒤로 무릎 발등 골반 낮추며 시선 천장. 내쉬며 오른발 뒤로 보내봅니다. 플랭크. 무릎을 바닥으로 가슴과 턱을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볼게요. 힘들다면 엎드렸다가 바로 일어나시면 되세요. 마시며 상체 일으켜보고 내쉬며 엉덩이 뒤로 발가락 걸고 발의 위치 변동 없이 발 뒤꿈치 꼭. 마시며 왼발 앞으로 무릎, 발등, 골반 낮추며 시선 천장. 내쉬며 뒤에 있는 다리 앞으로 상체 아래로 숙여보고 마시고 양손끝 천장향에 들어 올리고 골반을 앞으로 시선 손끝 따라갑니다. 내쉬며 합장손으로 돌아올게요. 마시고 손끝 천장 시선 따라가고 내쉬며 상체 아래로 숙여봅니다. 마시며 오른발 뒤로 무릎, 발등, 골반 낮추며 시선 천장. 내쉬며 왼발 뒤로 보내 플랭크. 무릎을 바닥으로 가슴과 턱을 바닥으로. 골반, 발등 낮춰내며 마시며 상체 밀어서 올라오고 내쉬며 발가락 걸고 엉덩이 뒤로 위로 보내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마시며 오른발 앞으로 무릎, 발등, 골반 낮추며 코끝 천장. 내쉬며 뒤에 있는 다리 앞으로 상체 아래로 숙여봅니다. 마시고 손끝 천장향에 끌어올리고 시선 따라갑니다. 내쉬며 합장. 마시며 손끝 천장향에 들어올리고 내쉬며 상체 아래로 숙여볼게요. 마시며 왼발 뒤로 무릎, 발등, 골반 낮추며 시선 천장. 내쉬며 오른발 뒤로 플랭크. 무릎을 바닥으로, 가슴과 턱을 바닥으로 내려봅니다. 마시며 상체 일으켜보고 내쉬며 엉덩이 뒤로 발가락 걸고 위로 보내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마시며 왼발 앞으로 무릎, 발등, 골반 낮추며 시선 천장. 내쉬며 뒤에 있는 다리 앞으로 상체 아래로 숙여보고 마시며 손끝 천장향에 들어 올려봅니다. 내쉬며 합장손. 잠시 눈을 감고 거칠어진 호흡을 정돈해봅니다. 양팔 아래로 매트 중앙에 등대고 눕는 자세로 이동해봅니다. 편안하게 누워서 잠시 눈을 감고 깊은 호흡을 이어가 보세요. 무릎을 하나씩 하나씩 세우고 양발 천장 향해 끌어올려 봅니다. 허리 중앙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바닥 향해 낮춰내보고 골반 위에 발목이 있을 수 있도록, 그리고 무릎 뒤 오금을 펼치면서 머물러 보실게요. 숲다 단다아사나. 정강이 얼굴 쪽으로 지그시 당겨내셨다가 무릎 굽혀서 무릎 앞에서 깍지 몸쪽으로 꼭 당겨냈다가 무릎 뒤로 손을 보내서 정강이 얼굴 반동 이용해서 일어났다가 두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앉은 자세에서 엎드리는 자세까지 이동해 봅니다.
엎드린 자세로 오셨다면 양 팔꿈치 어깨 아래 스핑크스 포즈로 이동해 봅니다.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며 어깨에 힘을 채우고 허리와 복부, 엉덩이 부분엔 긴장을 느슨하게 풀어봅니다. 어딘가 꺾여 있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은 상태로 머물러 보세요. 숨 마시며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팔꿈치 펼쳐냈다가 내쉬며 팔꿈치 바닥으로, 그리고 손바닥 겹쳐서 그 위에 이마를 대보실게요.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며 허리 부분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양손 어깨 아래로 가져와 보고 일단 손으로 밀지 않고 상체 올라올 수 있는 만큼만 올라와 봅니다. 끝지점에 왔을 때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상체 세워내서 부장가아사나. 너무 팔꿈치를 쫙 펴지 않고요. 좀 느슨하게 편안할 만큼만 상체 일으켜 봅니다. 엉덩이와 허리 부근의 긴장을 풀고 잠시만 호흡을 이어가 보실게요. 마시고 내쉬며 팔꿈치 굽혀내서 복부, 명치, 가슴 순으로 떨어뜨렸다가 손의 위치 편한 쪽으로 조정, 다시 한번 손 쓰지 않고 상체 일으킬 수 있는 만큼만 일으켜 봅니다. 그리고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불편하지 않을 만큼만 일으켜 볼게요. 팔꿈치는 가벼운 밴딩, 손으로 바닥을 지그시 밀어내면서 허리와 엉덩이 부분에 긴장을 푼 채로 머물러 봅니다. 마시고 내쉬며 팔꿈치 굽혀내서 복부, 명치, 가슴, 그리고 손바닥 겹쳐서 그 위에 이마를 내려볼게요. 허리 불편하다면 엉덩이 좌우로 들썩들썩 움직여 볼게요. 이제 움직임을 멈추고 잠시 휴식합니다.
고개를 들며 양팔 옆으로 펼쳐내고 오른 무릎 굽혀서 오른 발등 잡아볼게요. 발끝을 위로 그리고 왼쪽으로 넘겨봅니다. 고개에는 힘을 툭 하고 풀어내서 바닥 향해 낮춰내고 오른 발등은 왼 벽을 향해서 지그시 밀어내봅니다. 숨 마시고 숨 비우며 발 뒤꿈치 엉덩이 쪽으로 몸을 닫아내 볼게요. 자, 왼무릎 굽혀서 왼 발등 잡고 왼발끝 오른쪽으로 넘겨봅니다. 고개에는 힘을 풀어내고 발등을 팽팽하게 뒤쪽으로 계속해서 밀어내면서 머물러 볼게요. 호흡하시면서 유지. 숨 마시고 내쉬며 몸 다단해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엔 다누라사나 두 다리 동시에 해볼게요. 양무릎 굽혀 발등 꼼꼼하게 잡아볼게요. 하체의 힘을 많이 써본다고 생각할 거고요. 발끝을 먼저 들어 올리고 고개만 들어봅니다. 그리고 발등을 뒤쪽으로 지그시 밀어내며 몸의 중심이 뒷중심으로 갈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세 카운트만 머물러 봅니다. 셋, 둘, 하나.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굽혀서 상체, 하체 아래쪽으로 떨어뜨려보고, 자, 발등 조금 더 꼼꼼하게 어, 아래쪽 발목까지 잡을 수 있다면 잡아볼게요. 마시며 발끝 위쪽으로 쭉 끌어올려봅니다. 숨을 한번 비워내고, 자, 발끝 꺾어서 flex, 그리고 발끝을 뒤쪽으로 지그시 밀면서 다시 한번 몸을 뒷중심으로 갈 수 있도록 해볼게요. 세 카운트, 셋, 둘, 하나. 마시고 내쉬며 상하체 아래쪽으로 천천히 떨어뜨려 봅니다. 발등 내려두고 고개 편한 쪽으로 돌려서 뺨 혹은 관자놀이를 바닥으로. 목 어깨 긴장을 풀고 느긋한 호흡을 이어가 보실게요.
양손 가슴 옆쪽 바닥, 엉덩이 들어서 발목 크로스, 엉덩이 뒤로 아래쪽으로 꼭 낮춰봅니다. 상체 일으켜서 다리 앞쪽으로 꺼내서 앉은 자세까지 이동해 보실게요. 오른 무릎을 굽혀내고 왼팔로 오른 무릎을 감싸봅니다. 오른 손끝은 편한 쪽 바닥을 짚고요. 마시며 상체를 세워내고 내쉬며 몸을 오른쪽으로 크게 회전해 볼게요. 뻗고 있는 다리도 발날 안이나 바깥쪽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유지해 봅니다. 고개 중앙 찾아오고 팔 풀고 다리 풀어내서 반대쪽 무릎을 끌어 안아 보실게요. 오른팔로 다리를 감싸고 왼손끝 편안한 쪽 바닥, 상체 세워내며 왼쪽으로 크게 회전시켜 봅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고개와 상체 중앙 찾아오실게요. 무릎을 굽혀내보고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엉덩이를 떨어뜨려 봅니다. 그러면서 쪼그려 앉은 자세, 말라아사나 형태로 와보실게요. 양팔 다리, 다리 사이로 넣고요. 힘들면 손끝 바닥, 괜찮다면 가슴 앞에서 합장손 해봅니다. 허벅지 안쪽을 밀어내면서 발로 바닥을 밀어내 상체가 살짝 높아질 수 있도록 유지시켜 볼게요. 세 카운트 유지, 셋, 둘, 하나. 마시고 내쉬며 양손 바닥 짚고 엉덩이를 끌어올리며 고개 아래쪽으로 툭 하고 떨어뜨려 봅니다. 빨랫줄에 매달려 있는 것처럼 고개에는 힘을 완전히 풀어내보고 무릎 굽히며 상체 롤링해서 일으켜 보실게요. 몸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다리 사이 간격 골반 두 배 넓이 정도로 만들어 봅니다. 오른발 끝은 안으로 돌려내고 왼발 끝은 바깥쪽으로. 골반이 딸려가지 않도록 중립 상태 유지하고 양팔 옆으로 펼쳐내 볼게요. 마시며 손끝을 정면 향해 쭉 찔러내고 내쉬며 다리 편안한 곳을 터치. 그리고 다리를 밀어내며 가슴을 펼치고 시선은 위에 손끝을 바라봅니다. 엉덩이가 너무 뒤쪽으로 빠져있지 않도록 골반을 앞으로 밀어내 볼게요. 그리고 고개가 불편하시다면 아래 발끝을 바라보셔도 좋아요. 숨 멈추지 않고 호흡합니다.
고개 돌려서 마시며 손끝 위쪽으로 쭉 찔러내면서 상체 일으키고 양팔 옆으로 펼쳐내봅니다. 왼발 끝은 안으로, 오른발 끝은 바깥쪽으로. 손끝을 뒤쪽으로 찔러내면서 아래로 다리 터치하셨다면 밀어내면서 가슴 펼치고 시선 위에 손끝 바라볼게요. 마시며 손끝 위쪽으로 찔러내며 다시 한번 상체 중립. 발끝은 안으로 닫아내면서 왼발 끝은 열어내봅니다. 골반 같이 돌아가지 않도록 정면으로 돌려내보고 마시고 내쉬며 상체 왼쪽으로 기울여서 오른팔 귀 옆으로 펼쳐낼 수 있다면 해봅니다. 불편하다면 손끝 천장, 세 카운트 유지. 셋, 둘, 하나. 마시며 오른손끝 천장향에 찔러내며 중앙으로 돌아올게요. 왼발끝 닫고 오른발끝 열고 마시고 내쉬며 오른쪽으로 몸을 기울이고 왼팔 귀 옆으로 고개 들어서 시선 손끝 바라보셔도 좋고 혹은 바닥 바라보셔도 좋습니다. 셋, 둘, 하나. 마시며 상체 일으키고 자, 내쉬며 다리 안으로 닫아내 보실 거고요. 이제 몸을 앞으로 돌려서 등을 대고 눕는 자세까지 와보실게요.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고개 좌우로 움직이고 어깨도 크게 들썩들썩, 골반도 툴툴, 발끝도 툴툴툴 털어봅니다. 눈을 감고 사바아사나 충분한 휴식하고 마무리하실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